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5일 블락비 박경은 FM4W 박경의 꿈꾸는 라디오에서 방탄소년단 진의 음원 사재기 관련 수상 소감을 언급했습니다. 이날 박경은 어제 2019 마마 시상식에서 방탄소년단이 굉장히 상을 많이 받았더라 라며 나도 시상식을 봤다 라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박경은 동갑내기 친구 진이 수상 소감에서 음원 사재기를 언급한 부분을 짚으며 멋진 수상 소감도 해주셨다 라면서 고마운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렇죠? 저도 부정적인 방법도 좋지만 정직한 방법이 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진의 명언이죠. 이후에 방탄소년단의 Make It Right의 곡을 선곡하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8일 진은 방탄소년단의 공식 트위터를 통해 메이크업한 게 아까워서 찍어봤습니다 라는 글과 함께 3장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공개된 사진 속 진은 하얀색 셔츠를 입고 잘생긴 비주얼을 뽐냈습니다. 그의 뚜렷한 이목구비와 무결점 피부가 훈훈함을 자아냈는데요. 특히 흰 셔츠가 뚜렷한 이목구비와 투명한 피부를 더욱 돋보이게 하며 진의 별명인 월와헨, 월드와이드 핸섬의 독보적인 비주얼이 제대로 빛이 났습니다. 정말 잘생겼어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진의 중국 팬클럽인 차이나 진바가 진의 28번째 생일을 축복하기 위해 초대형 규모의 생일 응원 이벤트를 준비하면서 크게 화제를 모았습니다. 진의 중국 팬클럽인 차이나 진바는 홍대에 초대형 벽그림 화보를 선보였는데요. 해당 벽그림 화보는 넓은 면적과 거대한 규모로 감탄을 자아냈으며 우월한 지리적 위치와 밝은 컬러의 디자인으로 바쁜 서울 거리에서도 진의 멋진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고개만 들어도 볼 수 있는 초대형 벽그림으로 수많은 팬과 관광객의 관심을 끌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이뿐만이 아니라요. 지난 1일부터 6일까지 진의 고향인 과천에서 대형 테마 놀이공원 응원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해당 기간 내에 과천 서울랜드에서는 진과 관련된 각종 놀이기구 등 수많은 깜짝 생일 이벤트 활동을 선보였으며 동시에 생일 당일에는 라이브쇼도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저도 미리 알았더라면 갔을 텐데 아쉽습니다. 놀이공원 정말 좋아하거든요. 예. 한편 방탄소년단은 지난 6일 미국 LA에서 열리는 징글볼 공연에 참가했으며 진의 중국 팬클럽인 차이나 진바가 LA 중심에 위치한 캘리포니아의 최고층 건물인 월셔 그랜드 센터에 홍보 영상을 띄우며 그의 중국 팬클럽의 파워와 무한한 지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면서 크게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뒤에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방탄소년단 진의 소식이 화제가 되어서 전해드려 봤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